방송인 유재석 오십이, 이 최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로 추천됐다는 소식을 접하고 장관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라며 손사래를 쳤다. 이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서 출연진은 뉴스 보니까 유재석이 장관 추천받았더라고 말하며 화제를 꺼냈다. 앞서 유재석은 이재명 정부가 시행 중인 국민추천제를 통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로 거론됐다. 유재석 외에도 봉준호 감독, 가수 겸 배우 아이유 등의 이름이 함께 오르며 화제를 모았다. 유재석 장관님 되겠네. 런닝맨 멤버들 장난스런 응원. 멤버들은 이러다 진짜 장관님 나오겠다. 잘 부탁드린다. 이렇게 대통령까지 가는 거다라며 장난스레 분위기를 띄웠다. 당황한 유재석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고 손사래를 쳤고 멤버들은 형이 왜 아무나냐며 유재석을 치켜세워 웃음을 자아냈다. 국민추천제에 칠만 건 넘는 접수. 유재석도 포함. 이재명 정부는 지난 십일부터 장차관 및 공공기관장 후보를 국민이 직접 추천할 수 있는 국민추천제를 시행했다. 접수는 십육일 마감됐으며 대통령 공식 에스엔에스와 국민추천제 홈페이지 등을 통해 총 칠만 사천여 건의 추천이 몰렸다. 유재석은 이중 문체부 장관 후보로 거론되며 온라인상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십육일 브리핑에서 접수 마감 이후 객관적 평가를 거쳐 대상자가 선정되면 투명한 검증 절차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다.